아유, 우리 도현이 일 열심히 하는 것 좀 봐라. 아유, 열심히 하잖아.
저기 카메라 있거든요.
어쩐지. 야, 성도현! 너 자꾸 카메라 의식할래?
사장님, 카메라만 있을 뿐이지 평소랑 똑같아요.
아우, 쟤 말투 왜 저러니? 진짜 어색하다. 에휴. 어쨌든 오다 가다 내 얼굴은 좀 안 걸리게 해줘. 왜냐면 내가 초상권이 있거든.
헐, 사장님 미모로 홍보 효과 좀 봐야 되는데요.
어야, 그러면은 뭐 나 출연료 좀 챙겨주는 거야?
아이, 당연하죠. 구독자 10만 명 넘으면.
아휴, 못 받겠다, 출연료. <laughs> 나 오늘 라운드 갔다 올 테니까 둘이 가게 좀 잘 봐줘, 알았지? 갔다 올게.
네, 다녀오세요.
지난번에 술을 너무 마셔서 제가 출혈이 좀 컸습니다.
아이, 저도 저번에 숙취 때문에 고생 좀 했습니다.
아, 근데 오늘은 원주님이 안 오시나 봐요?
아, 갑자기 사무실 일이 생겨가지고 저희 먼저 몸 풀고 있으라고 하네요. 이따 올 겁니다.
주영아, 살살 좀 쳐라. 스크린 찢어지겠다.
야, 오늘도 파워가 장난이 아니야.
야, 그럼 뭐하냐? 완전 와이파이가 따로 없는데.
아, 그래도 게임 재밌게 해야지. 살살해.
그래도 괜찮지 않았어?
아, 괜찮았지.
잘 쳐라.
잘 쳐야지.
누나는 뭐 좋아해요?
갑자기 뭔 소리야?
그냥 좋아하는 거예요. 일단 음식?
햄 없는 부대찌개.
부대찌개에 햄이 없으면 그게 무슨 맛이지?
궁금하면 먹어봐.
아, 저는 있는 걸 좋아해서. 그럼 좋아하는 장소는요?
나무 많고 사람 없는 곳?
아. <clears throat> 그럼 이상형은요?
지금 남친?
예?
왜 이렇게 놀래? 놀랬잖아.
제가 더 놀랬거든요? 누나 남자친구 있어요?
내가 남친 있는 게 그렇게 놀랄 일이야? 아, 기분 나쁘네 이거.
배신자!
아이고, 늦었습니다. 급한 일이 좀 있어서.
아닙니다. 얼른 몸 좀 푸시죠.
몸은 치면서 풀겠습니다.
그럼 오늘도 뭐 저번이랑 같은 조건으로 치실까요?
네, 뭐 상황 봐서 후반에 바꿔보는 걸로 하죠.
그래요.
이거 오늘도 뭐 비슷비슷하네요.
이래서 오가는 것도 없을 것 같은데 판을 좀 키울까요?
오, 딱 타이밍 좋네.
예, 뭐 그러시죠. 그럼 5장으로?
아니요. 따당은 없고 10, 20으로. 부담되시면 5장으로 하시고요.
아니요. 뭐 까짓 거 그렇게 하시죠.
네, 좋아요.
그럼 잠깐 쉬었다 갈까요? 제가 아메리카노 한 잔씩 사겠습니다.
잘 나왔나? 오늘 썸네일은 조금 슬프겠네.
알바. 우리 아메리카노 4잔만 좀 주지?
네.
근데 화장실 갔다 지갑 들고 갈 테니까 이거 그냥 둬요.
네.
뭐야, 그거 빨리 만들고 설거지 좀 도와줘. 양이 너무 많네.
네.
어이쿠, 해저드요.
아, 갑자기 왜 이래? 아, 갑자기 왜 이래?
야, 아니 갑자기 왜 그래?
야, 몰라. 내가 너무 집중했나?
자, 파파 보기에서 20, 20, 10이네요. 아이고, 올인 당하셨네.
아니, 3월 넘었으니까 300 정도인데 지금 현금이 없거든요? 아니, 바로 입금해드릴 테니까 좀 빌려주시겠어요?
계좌번호 찍어드릴게요.
예.
야, 정신 좀 차려봐.
아유, 왜 그러세요? 아까 아무 일 없었잖아. 어?
손님 무슨 일이세요?
왜 그러세요?
아, 아니야, 괜찮아요. 좀 어지러워서.
네, 가시죠, 가시죠.
아,
아유, 진짜. 아, 이럴 뿐 아닌데 참.
아우, 진짜 무슨 일이래?
저분들 너무 오래 있는다 했어. 내기하다가 골로 가겠네.
아, 그니까요. 뭐든 적당해야 된다니까. 아, 카메라 안 껐다. 아씨, 얼마 동안 녹화된 거야, 이거.
퇴근 안 해?
제가 마무리하고 갈게요. 이것 좀 확인하고.
그래, 나 먼저 들어간다.
들어가세요, 누나.
너도 어서 하고 들어가.
네. 그래도 용케 꺼지진 않았네. 성능이 아주 좋단 말이야. 응? 어? 이게 뭐야?